안녕하세요. 사람이 좋다의 홀리입니다. <laughs> 오늘은요, 바로 저희 집과 제 주변 사람들이 모두가 인정한 카레 장인을 모시려고 하는데요. 정말 요 카레는 지금 여러분 보시기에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마트 거 먹고 자란 놈들인데 그냥 까불어 보겠다고 갤러리아 압구정 가가지고 소고기를 샀더니 요만큼이 86,640원이 나와서 뒤로 자빠졌다는 후문이고요.
자빠졌네.
그래서 오늘 카레 장인님을 모시고 과연 그의 카레에는 무슨 비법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레 장인님 나와주세요.
호호호호호.
뭐야, 산타요?
반갑습니다. 저 오늘 안녕하세요. 저는 42년간 카레만을 만들어 온 카레 장인 이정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전 23이요.
<laughs> 42년간 카레를 만드셨다고.
그렇죠. 42년을 아니 23년 동안 42년을 쓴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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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에?
저희 울어요. 빨리 만들어주세요.
네, 수고하세요. 자, 오늘 재료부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양파, 감자, 당근, 고기가 맛있으면 돼요.
네. 특별한 건 없네요. 고기를 10만 원어치 넣고 맛없는 카레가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꼭 그렇지만 않아요.
아, 네.
비싸다고 다 좋은 고기는 아니거든요. 자, 양파를 먼저 이렇게 반 썰어줍니다.
그럼요. 네.
그리고요, 이렇게 반 잘라요.
네.
손가락 자를 뻔했네요. 이거 장갑 벗고 할게요. 자, 이렇게 반 썰죠.
네.
그런 다음에 양파는 커야 맛있거든요.
네.
이렇게 3등분.
아, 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요? 자, 여기 있죠.
네.
볼에다가 다 때려.
아, 그 후드티 좀 걷고 해주세요. 아까 파파님이 지금 출장 중이신가 봐요?
네, 그래서 제가 애들 밥을 해줘야 돼요.
아, 네.
물론 우리 회사는 식비는 나가긴 하는데 식비 안 받고 밥도 해줘요.
네. <laughs> 근데 애들 식비를 안 쓴다는 소리가 있어요.
뭐
식비가 필요가 없다, 홀리랜드에서는.
그렇죠.
네.
근데 뭐 제 돈 대충당해서 나가는 건 아니니까 대표님이 알아서.
네. 됐죠. <laughs> 네.
자, 다음은 당근이에요. 당근은요, 반을 잘라요, 이렇게.
네.
그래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그냥 기분대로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근데 이거 먹으면 또 나랑 결혼한다 할 텐데.
도끼병 있으신가 봐요?
예?
도끼병이요.
아니요, 제 인생엔 남은 건 도끼뿐이에요. 한번 대충 써세요, 여러분. 입에 들어가고 씹으면 다 똑같거든요.
네. 저 맛볼게요. 아, 언제까지 당근 썰어?
남은 건 썰어야지. 입에 설탕 잔뜩 묻혀가지고 뭐 거기다 라이터로 붙이면 caramelizing 되겠다.
아.
아!
너 앞이었으면 죽었어. 알지?
피었으면 누난 죽었지 오늘.
왜? 너가 죽을 걸 그 전에?
강철고추.
강꼬? 저거 이제 강꼬라 불러도 됩니까?
<laughs> 이 강꼬라고 불러주세요.
네.
아이언꼬. 헐, 미국 가면 아이언꼬라고 불려야겠네.
자, 다 했어요. 이제 감자도 어차피 써는 거 한참 걸리거든요.
아, 칼 두 개 가져와서 내가 쓸까?
그러세요, 옆에서. 꽤나 잘 써는 척 하시는데 썰지도 못하는 게 뭘. 보세요. 어이구, 감자가 미끄러운데 저렇게 썬다고? 어이구, 이렇게 썬다고 하루 종일 걸리게. 봐봐 누나, 봐봐. 딱 봐. 자, 다음 스텝 넘어갈게요. 자, 불을 풀 파워로 때려버리시고요.
네.
그 다음에 기름 있죠?
네.
기름 뭐 그냥 여세요, 뚜껑.
스윙스요?
끝까지예요. 자, 기름 부어요.
네.
완전 wet하게.
<gasps>
솥이 커서 탈까봐 그러는 거예요, 지금. 이 여태까지, 배까지. 자, 기름 부었죠? 불 올려.
새우튀김이에요?
카레 해봤어요? 안 해봤죠? 그럼 끝까지 못 가요.
옥타곤 방구남 아니에요?
예?
옥타곤 방구남.
옥타곤, 저는 옥타곤 못 가요.
왜요?
입국 컷이에요. 불이 올라왔죠? 고기 부어요.
와, 맛있겠다.
이렇게 볶아요. 내 머리 뽑듯이.
후추, 후추. 후추 안 나요?
카레 해봤어요?
아니요.
가만히 있어요.
<laughs>
야채 갖고 오면 고기 한 입 먹게 해줄게요.
아직 안 익은 것 같은데.
이거 소고기예요.
진짜?
어. 그럼 돼지고기가 8만 원이라고?
아, 그게 아니라. 네, 누린내.
부어요.
괜히 먹었어. <laughs>
갤러리아 고기 별거 없어요. 이마트에서 사드세요. 한돈이 제일 맛있어요. 아, 한돈은 돼지고기예요, 물론.
아, 근데 카레가 좀 오래 걸리는 음식이네.
그럼요. 노력과 정성이 들어간 음식이에요.
어!
냄새 어때요?
어.
그래요? 그럼 물 부어요. 냄새가 좋을 때 물을 부어야 돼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어이구, 냉국을 만드네 이게. 사실 더 부어도 돼요. 다 부어요. 물 많이 넣고 카레 많이 넣고 계속 졸이세요. 됐어요. 계속 끓이면 돼요.
좀 쉴게요.
예, 쉴게요.
A few moments later.
예, 여러분들 그 카레를 넣었어요. 넣어가지고 그거 조그만한 거 8개 넣었거든요. 계속 끓여요. 계속 간이 맞을 때까지 그냥 끓여요. 뭐 넣지 말고 끓여. 그냥 계속 끓여. 여기다 근데 제 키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초콜릿. 초콜릿을 2개, 3개, 5개, 6개 이대로 계속 끓입시다. 예, 또 끓입시다. A few minutes 뭐지? 뭐 그래요. 끓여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완성된 사람이 좋다 이주영 리포터인데요. 드디어 카레장인님이 카레를 완성하셨어요.
그럼요.
네, 한번 맛을 보세요.
예?
근데 국물이 없는데 카레장인님 왜 건더기만 주셨어요, 저?
카레는 건더기가 그건데. 카레 먹어봤어요?
아, 근데 저 국물 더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저 카레 좀 한 그릇 퍼다 주세요.
국물만요. 지는 국물 흥건히 말아먹고 누나는 위에 플레이팅만 해놨네.
오, 플레이팅이란 단어는 누구한테 배우셨어요?
괜찮아요. 스펠링 몰라요.
<laughs> <laughs> 아.
니 누나 스펠링 모르는 게 웃겨? 공부 잘했으면 큰일 났어.
나? 나는 진짜 공부 잘했으면 큰일 났어.
난 진짜 큰일 나서 그래.
근데 진짜 저는 진짜 만약 진짜 서울대 붙었잖아요? 1차하고 이제 2차 때 딱 붙었잖아요? 저는 진짜 그럼요.
너 1차 붙었지? 와, 나 진짜 개멋있다.
저는 진짜
어떻게 1차 붙냐?
개싸가지 없이 살았을 거예요. 그 서울대라는 생각에.
지금보다요?
특히 지금보다 더 싸가지 없을 것 같아.
아, 그럼 사람 새끼.
근데 지금 내가 뭘 싸가지 없어요?
아, 있진 않죠.
말이 심하시네?
아, 있진 않잖아요.
너는요?
난 개 있지, 싸가지.
난 대학 나갔으면, 대학까지 나갔으면 난 큰일 났어. 모든 게 완벽해.
와, 진짜 맛있다.
응? 맛있지?
와.
시원하다. 아? 누나 조심해. 뜨거워. 강냉이 빠져.
와.
왜? 아, 김치가 시다잉? 아, 네. 막 퍼먹고 싶은데 뜨거워가지고 미치겠네. 아, 내 거 밤 누가 이렇게 많이 팠냐?
너.
밤 내가 안 펐어.
아, 나.
돌쇠인데 거의.
날 먹는다며.
어우, 이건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처먹는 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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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워하기는 집에서 누나 뽀뽀도 잘해주면서. 응? 아우, 많이 펐어.
벌써 다 먹었어?
얼마 남았어요?
어우, 뜨거워.
아, 저 어쩜 이렇게 맛있게 해?
성훈이랑 운동 딱 끝나고 샤워실 딱 들어갔어.
응.
그때 갑자기 대치중학교 야구부 애들이 진짜 우리 몰칸 줄 알았어. 우리 벽에 이렇게 붙을 정도로 우르르 들어와가지고 와.
씻어?
아니 옷 갈아입는데 아 좀 나눠서 들어오면 되잖아. 한 팀 다 들어왔어. 탈의실에서 이거 벽에 붙어가지고 야 왜 안 나가?
이거 아무것도 안 입고?
어. 사실 입었어 옷은. 걔네 있어서 옷 못 벗었어.
언제 끝나?
어?
언제 끝나?
안 줄어. 얼마나 푼 거야? 두 개 하면 반 소스 나먹었다 야.
<laughs>
응? 맞다 누나. 금요일날 뭐가 있다고?
보여드려.
앞모습입니다.
사이즈 2번 앞모습 돌아.
수제X입니다.
앞에 넉넉한 거 보여드려. 넉넉하죠? 자, <laughs> 지져.
워킹입니다.
앞에.
앞입니다.
네, 뒤에.
뒤에입니다.
저 앞에 가서 보여드려. 여기 너무 밝다.
좋아! 들어와!
잘 먹겠습니다.
자, 저거를 이제 저희가 금요일, 아니 이거 안 할래 했어요. 진짜예요. 저는 팔 게 많아요.
저런 가면 골치 아파. 저런 가면 원래.
저 파리피플이잖아요. 그래서 팔 게 많은데, 근데 후드를 하재요. 친구들이, 홀팬들이. 그래가지고 일단 했어요.
저거 원래 우리 워크샵 갈 때 입으려고 만든 옷이거든요.
20장으로 딱 뽑은 건데 친구들이 하자 할 줄 알았지만 하재서 했어요. 그래서 금요일 오후 7시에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얘가 이제 그걸 해요. 얘가 그 주인이에요. 주인장. 아유 귀여워. 그래서 얘가 하는데 카카오톡보다는 네이버 스토어팜이 이제 무통장도 되고 휴대폰 소액 결제도 되고 다 되잖아요. 그래서 더 좋아요.
해외 배송만 안 돼요.
해외 배송 안 되고요. 사이즈는 1사이즈, 2사이즈 있는데 얘가 지금 입고 있는 2사이즈고 저도 이제 2사이즈 입어요. 뚱뚱해도 입을 수 있어요.
우리보다 작으면 1 가면 돼요.
네, 제 실물이 좀 크거든요. 누나 몇 킬로야?
41.
그렇지. 저니 코 몇 센치?
코?
몇 센치야?
1인치 좀 넘을 것 같은데.
레깅스 할 건데 그건 할래 했잖아.
그것도 진짜 안 하려 했거든요? 그렇지.
<laughs> 후드티가 진짜 안 할래 했고. 왜 이렇게 너 그 애가 신뢰가 없냐?
그것도 진짜 안 하려 했지. 나?
어.
그게 내 재미야. 내 매력이야. 아, 그거 밥 먹었는데 진짜 선 넘네. <laughs>
네, 그만 먹으래. 살찔 것 같아.
다 먹었다고 하는 거.
<laughs> 통장에 있는 모든 돈을 쏟아 부으셨다고요?
네, 후드랑 레깅스 다 꼬랐어요.
꼬라타뇨.
올인했어요.
아.
묶고 더블로 가! 어느 미친놈이 레깅스 이주로 못 태워.
혹시 레깅스가 완판이 됐을 경우에
네. 약 팔지 마세요.
공약 하나 또 거시죠?
내가 내 사업으로 레깅스 하는 거랑 유튜브 채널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유튜브 채널 친구들이 사잖아요.
아, 그렇긴 하지만 서두원 선생님 그 공약에 너무 맞들리셨네. 3월 1일까지 50만이 되면 그 누나처럼 머리 에드비 가서 붙임머리하고 탈색하고 3개국 여행하고 올게요.
전 안 갈 거예요, 참고로.
어?
혼자 3개국어요?
응.
진짜 혼자 가야 돼요.
응. 3월 잠깐만 3월 1일 해봐요.
근데 50만 별거 없어. 아, 모르지. 내 빨 뱉어.
1월 말까지.
1월 말?
응.
2달 남았어.
어.
아, 2달은 좀 양아치지.
뭐 어떡하자는 거야 그러면.
왜냐면 너가 지금 몇 년이지?
1년.
1년 해가지고 지금 20몇만인데 30만을 20만을 20만을 두 달에 높이자고?
응. 절반이거든. 안 될 것 같아서 하는 거야 이런 건. 1월 31일까지 50만 되면 머리 이거 제일 긴 거 연장해가지고 탈색하고 3개국을 여행하고 올게요. 물론 브이로그도 함께 하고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카레를 먹어보았는데요. <laughs> 왜 혼자 인사해요? 맛있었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까 말란가 할 거니까요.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십시오. 그럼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이주영.
참, 참, 참.